자, 안녕. <laughs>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 진짜 추워요, 얘들아. 촬영인 지금 기준으로 12월 14일이거든요. 12월 14일은 뭐 없죠? 막 그런 거 있잖아. 14일마다 막 무슨 정해져 있잖아. 2월 14일, 뭐 3월 14일 날 뭐 발렌타인 화이트데이처럼, 그지 않아요? 오늘 14일, 12월 14일은 뭐 없나? 어쨌든. 오늘 너무 춥거든요. 근데 겨울 들어서, 올겨울 들어서 가장 추운 날 같은데 더 추운 것 같아. 너네가 <laughs> 없어가지고. 막 이러고 있어. 뭐지 저 선생님? 막 이러고 있는 친구들 있을 텐데요. 올 겨울 감기 걸리면 진짜 안 되니까 그냥 또 얘기하지만 뜨뜻한 호빵 드시면서 또 집에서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파트 들어갈 거고요. 여러분들의 교재는 97페이지가 될 것 같네요. 자, 제목 보시면 주의해야 할 분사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거를 살짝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동사에다가, 그지? 동사에다가 이제는 ing를 붙였고 그 다음에 ed를 붙였는데 우리가 알고 있던 동명사가 아니라 뭐로 배우고 있냐면 현재 분사라는 친구로 배우고 있고 과거 동사가 아니라 과거 분사라는 친구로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 분사들이 명사 앞에서 수식을 하는 역할 혹은 명사 뒤에서 수식을 하는 역할, 즉 무슨 역할로 배우고 있냐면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형용사, 즉 누구 수식? 명수. <laughs> 명수, 명수, 박명수. 그 사람 매력 있지 않아, 얘들아? 물론 이렇게 뭐 호불호는 누구나 있겠지만은 되게 캐릭터가 분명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쨌든 명수, <laughs> 명수, 명수, 박명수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앞에서 수식하는 경우와 뭐 데리고 오는 식구들이 많다 그러면 이제 뒤에서 수식하는 형태를 지금 배우고 있고요. 그 다음에 ing를 쓸 때는 언제 쓰느냐? 현재 분사는 능동, 그리고 지금 진행의 의미를 배우고 있고요. 과거 분사 같은 경우는 수동이면서 그 다음에 완료 형태로 지금 학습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번에는 주의해야 할 분사가 과연 무엇들이 있느냐. 이 형태와 쓰임은 변함이 없는데 얘들아, 지금 주의해야 할 분사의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지금까지 여러분은 지루한, boring, bored 이런 거를 똑같이 생각을 하고 있었을 거야. 지루한. 이것도 뭐야? 지루한. 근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 첫 번째, 얘네들은 원래 동사에서 파생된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무슨 동사에서 파생됐냐면 bore 이라는 지루하게 하다 라는 동사에서 파생된 거야. 그래서 이 지루함을 주면, 그치, ing. 지루함을 받으면 ed. 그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기준으로 삼는 명사가 그 감정을 줘요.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 능동이니까 ing를 붙이시면 되는 거고, 만약 우리가 기준으로 삼은 명사가 그 감정을 받아. 그럼 뭐를 쓰시면 돼요? 그치. PP형을 쓰시면 돼요. 끝. 그래서 막 amazing은 뭐 능동이다 막 이렇게 굳이 외우고 앉아 계실 필요 없고요. 그냥 감정을 나타내는 친구들의 분사가 나오면 잠깐 stop하신 다음에 기준이 되는 명사를 먼저 잡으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되셨죠? 그래서 그 명사가 감정을 준다. 그러면 ing를 쓰시면 되는 거고 그 기준을 삼으신 친구가 감정을 받고 있다. 그럼 뭐를 쓰시면 됩니까? 그쵸. PP를 쓰면 된다. 끝. 와우. 자, 그러면 볼게. 밑에 보시면 이제 암기 필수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그럼 당연히 얘도 어디에서 파생된 친구겠어? 그치. 동사, 놀라게 하다, 뭐뭐를 놀라게 하다라는 surprise 라는 동사에서 파생됐고요. 역시 exciting도 excite, amaze, interest, bore, tire, shock, touch, please, disappoint, 그다음 embarrass 라는 동사에서 다 파생이 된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 기본적인 단어들을 알고 있어. 그리고 얘가 감정을 나타낸다는 걸 알고 있으면 ing 따로 외우실 필요 없고요. 기준으로 삼는 명사를 찾아서 그 친구를 두고 걔를 기준으로 잡고 그리고 ing, pp를 쓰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오케이. 그러면 봐봐. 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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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 잡아. 자, 기준 잡아, 기준 잡아, 기준 잡아, 기준 잡아, 기준 잡아. 다 잡았죠, 그죠? 응. 그러면 봐봐. 손님들이 지금 실망감을 준 거예요, 받은 거예요? 그치? 대부분 감정은 사람을 있잖아. 대부분 느끼는 걸로 출제가 많이 되긴 해요. 대부분이랬어. 왜냐면 예를 들어서 막 그 남자가 내 앞에서 계속 막 자기 관심 분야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그 남자는 지루함을 나에게 주고 있잖아. 그지? 그래서 어떻게 쓸 수 있어? He was, 그죠? 과거로 쓸게요. He was. 근데 나에게 계속 재미없는 얘기만 했으니까 he was 뭐라고 쓸 수 있어? boring. 나한테 지루함을 주고 있잖아. 그지? 반면에 나는 어때? I was 그 사람 때문에 어때? bored. 지루함을 받은 거잖아. 그죠? 그래서 꼭 사람이 주어다라고 해서 야, 무조건 PP 써야 돼 막 이렇게 정해져 있진 않으나 대부분 이제 사람을 감정을 느끼는 걸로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ed를 많이 씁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실망감을 받은 실망한 사람들이니까 뭐를 쓰시면 돼요? disappointed 우리가 배웠었잖아요. 여기서. 그죠? 그래서 disappointed를 쓰시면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Disappointed. 여기도 역시 지루함을 받고 있죠? 그럼 bored. 정수리샷 또 나갈 뻔했고, 나갈 뻔했고, 아니라 나갔고. 충격적인 사고야. 사고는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까? 없어요. 그냥 감정 줄 뿐이야. 그죠? 그래서 shocking. 그 다음에 놀랐대. 이 아이가 놀랐어. 그러면 surprised. 놀란 거잖아. 그죠? 감정을 받았잖아요. 이런 거를 이제 수동이라고 한다. 그러면 check up 두 번째 것도 볼게요. 어법상 알맞은 것을 고르라고 했고요. 기준을 잡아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얘들아. 여기서 이제 나와. 뭐가 나오냐면 이제 보어로 쓰이는 형용사의 용법이 나옵니다. 지금까지는 분사가 명사 수식으로 쓰였는데 지금 잠깐 여기서 개념을 정리를 하자면, 자, 두 번째 역할, 형용 분사가 이제 두 번째 역할, 여기다 잠깐 정리. 자, 분사가 우리 지금까지는 어떻게 했다? 그치, 명사 수식으로 쓰여서 명수, 그죠? 그래서 두 가지 형태로 쓰였잖아. 명사를 기본적으로는 어떻게 썼지? 그지? 명사를 기본적으로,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우개. 이렇게 하고, 자, 명사를 이렇게 쓸 거예요. 이렇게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어를 할 거고요. 보어도 역시 사이좋게 두 쌍이야, 얘들아, 형태가. 자, 첫 번째는 일단은 명사 앞에서 쓰이는 분사를 했었고요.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명사 뒤에서 분사구 덩어리들이 수식하는 걸 계속 배워 내려왔고요. 그 다음에 대망의 이제 보어가 이제 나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영어에서 형식을 했기 때문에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형식 중에서 보어를 쓰는 형식 몇 형식이 있었지? 생각나는 건 박형식뿐이다. 이러고 <laughs> 앉아있으면 안 돼. 알겠지? 이 형식에, 그죠? 지금 대답하신 분은 잘한 거야. 주격 보어, 그죠? 주격 보어. 그 다음에 오형식의, 그죠? 오형식의 목적격 보어. 자, 그러면 요 보어 자리에 이제 분사가 쓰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요 자리에 분사, 요 자리에 분사. 이해되셨어요? 근데 봐봐 얘들아. 아까 선생님이 계속 우리 얘기할 때 명사 수식할 때는 기준이 명사였잖아. 그지? 그쵸? 그래서 ing를 쓸지 ed를 쓸지 결정했는데 만약에 보어 이미 판단이 됐어. 비동사 뒤에 ing 쓸래 pp 쓸래 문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얘 이름 뭐라고? 주격 보어라고. 그럼 누가 기준이겠어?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니까 그치. 똑똑해, 똑똑해, 똑똑해. 주어가 기준이겠지. 그래서 봐봐, 여기 이 얘기를 한 이유가 있겠지? 이렇게 보면 비동사, 즉 2형식 동사의 대표 동사예요. 뒤에 ed 쓸래, ing 쓸래 묻고 있어. 그럼 기준을 잡을 때 그렇지. 주어로 잡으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되셨죠? 그러면 계속 볼까? 얘도 비동사 뒤에니까 당연히 그럼 주어가. 그치? 근데 얘는 비동사가 아니라 앞에 the를 썼고 뒤에 명사가 있네? 그럼 얘는 명수의 분사를 묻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명수에서 기본적으로 the라든지 a라든지 an을 쓰고 이렇게 명사 이렇게 나왔다. 그럼 여기도 우리가 분사의 자리가 된다. 근데 이 분사의 역할은 누구다? 명사를 수식하는 분사이므로 기준을 얘로 잡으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기준을 그러면은 여기서는 보어로 지금 쓰였으므로 주어를 잡았고요. 3번과 4번 같은 경우는 뒤에 있는 이렇게 명사 수식에, 그죠? 쓰임으로 명사를 지금 기준으로 잡으셨으면 됐어요. 그러면 여기 필기를 마무리를 해볼게. 그럼 당연히 목적격 보어에서는 당연히 주어가 아니라 목적격 보어예요. 그럼 뭐를 써야 되죠, 여러분? 그치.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니까 목적어가 기준이다. 무슨 말인지 되셨죠? 그래서 그러면 해보자. 매직쇼, 마법, 마법 같은 거, 마법? 마법 맞나? 마술쇼. 그치. <laughs> 마법이 아니라. <laughs> 마법은, 그쵸. 마법 같은 소리 하네. 그럼 마술쇼는 감정을 주는 거잖아. 걔네가 어떻게 느껴, 감정을. 그래서 정답은 뭐가 돼야 됩니까? 오케이. 정답은 amazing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sister 같은 경우에 사람이고 그 뉴스에 지금 기쁜 거니까 감정을 당한 거죠. 그래서 pleased. 그 다음에 시간 같은 경우는 이제 감정을 줄 수밖에 없는 대상이 되므로 exciting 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he liked, 좋아해. 근데 어떤 히어로를 좋아하냐면, 자, 여기서 보시면 in the movie 그랬어. 그러면 interested일까 interesting일까? 지금 영화 속에서 영웅이, 그 영웅이가 갑자기 <laughs> 임영웅 생각나는데 이러면 안 돼 또. 그 영웅이 감정을 주느냐, 이제 받느냐, 요걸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뭐가 돼야 돼? 그치? interesting. 이 사람이 우리한테 감정을 줘야 되니까, 그죠? 아무리 사람일지라도. 그래서 오늘 여기 주의해야 할 분사에서 포인트는 뭐다? 지금 여러 가지 좀 배웠어요. 기억하셔야 될 거는 이제 기준 잡는 거, 그죠? 기준을 이제 명사로 잡을 것이냐, 그죠? 보어로 쓰여서 이제 주어로 잡을 것이냐, 목적어로 잡을 것이냐, 그걸 판단해야 돼. 그쵸? 그러면 그 자리를 눈 뜨고 빨리 파악하는 거예요, 여기가. 명수 자리냐, 보어 자리냐, 먼저 파악하십니다. 그 다음에 기준을 잡죠. 그러면 그 기준이 감정을 주느냐, 감정을 받느냐. 요렇게 3종 세트, 3단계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되셨죠? 자, 그 다음에 포인트 5입니다. 자, 여기서 드디어 나올 게 나와요. 뭐가 나오냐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동명사랑 현재 분사가 형태가 같았잖아, 얘들아. 그치?
물론 이렇게 생긴 서민정은 대한민국에 하나겠죠? 그죠? 여기 only one. 근데 이제 ing 같은 친구는 현재 분사일 때가 있고, 그죠? 동명사일 때가 있어. 그러면 일단 형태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는 형태는 똑같다. 그러면 볼게요. 얘가 만약에 문장에서 만약에 말이야, 얘가 주어 혹은 목적어 혹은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동명사가 되는 거고, 그죠? 근데 얘가 지금 명사 수식을 하거나 또는 보어로 쓰이긴 했는데 해석하실 때 이제 뭐뭐하는 중일 때 이렇게 된다. 그러면 얘는 뭔 거야? 현재, 그치, 분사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역할이 완전 나뉘어요. 그죠? 동명사는 즉 무슨 역할을 하는 거다? 명사의 역할을 하고, 현재 분사는 무슨 역할? 주로 여기 뭐야? 수식해주는 형용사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지만 여기 보시면 얘가 지금 첫 번째 예문에도 그렇고 우는 아이 해서 지금 명사를 수식하고 있으므로 현재 분사라는 걸 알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뮤지컬이 뭐뭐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얘가 어떠한 상태인지 흥미로운 이런 형용사로 쓰였기 때문에 뭐야? 현재 분사로 볼 수 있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쓰였고, 얘 같은 경우는 동사의 목적어로 쓰였고, 그의 직업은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고 전치사 뒤에 쓰고 있으므로 동명사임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죠? 자, 근데 여기서 포인트 중요한 거 하나만 얘기를 해볼게, 얘들아. 뭘 얘기하고 싶냐면 선생님이 예문을 두 가지를 한번 써볼 거예요. 예문을 뭘 써볼지 한번 기대해봐. 자, <laughs> 예문을 써보겠습니다. 자, a sleeping baby. 그 다음에 잠깐만요. 이렇게 빗나갈 때가 있어. baby. 그 다음에 a sleeping. 그 다음에 bag. 이렇게 되어 있어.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둘 다 ing를 썼어요. 그죠? 둘 다 ing를 썼어요. 근데 하나는 분사고요. 하나는 동명사예요. 선생님 눈을 뜨고 쳐다봐도 이거 없는데? 선생님이 말씀하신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인 동명사가 눈에 안 보이는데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 그지? 근데 봐봐 얘들아, 이제부터 설명을 해줄게. 얘 같은 경우, 1번 같은 경우 봐보세요. 봐보세요. <laughs> 봐보세요. <laughs> 보세요. 자, 봐봐. 이렇게 sleeping baby 해가지고 잠자는 아기. 어때? 해석이? 그치? 앞에서 위치에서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그죠? 얘는 뭐로 쓰인 것 같아요? 완벽한 현재 분사야. 그죠?
근데 봐봐. 잠자는 가방. 가방이 잠을 자? 말이 안 되잖아. 그지? 얘네들이 바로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원래는 얘들아 a bag for 원래는 sleeping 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게 어떻겠어? 되게 길고, 그지? 뭐하러 그렇게 얘기를 하냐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좀 길어졌으므로 이렇게 얘기해도 되긴 하는데 어쨌든 만약에 앞에 제 명사 앞에 쓰인 ing가 그 명사의 만약에 목적이라든지 그 용도에 대해서 설명을 하잖아, 얘들아. 그러면 뭐가 되는 걸까? 얘는 원래 풀어 쓰자면 a bag for sleeping, 잠을 자기 위한 가방, 즉 침낭이라는 뜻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는 뜻이 원래 형용, 현재 분사가 아니라 자꾸 말이 꼬였어? 동명사로 볼 수 있어. 왜냐면 전치사 뒤에 ing였거든. 무슨 말인지 되셨죠? 그래서 running shoes 했을 때도 running shoes, 우리 이제 뭐 신발 사러 갔을 때 running shoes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 원래는 달리는 신발? 신발이 어떻게 달려? 그지? 그래서 원래는 뭐였다는 거야? Shoes for running. 달릴 때 신는 신발. 이래서 running shoes가 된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제 형태는 어때요? 앞에서 딱 ing 쓰고 명사 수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봐도 감쪽 같아서 현재 분사 같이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혹시 ing가 해석을 뭐뭐 하는으로 했는데 이상해 좀. 근데 아, 그 명사의 목적이라든지 용도다. 그러면 아, 얘는 동명사겠구나 라고 하나 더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넘어가 보도록 할까? 자, 보기에서 밑줄 친 단어의 쓰임을 찾아 그 기호를 써보세요 라고 하고 있는데요. 자, 1번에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 잠깐 까먹은 친구들도 있겠지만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메가펩스. 이러면 또 생각날 수도 있어요. 그지? 메가펩스가 보이네? Enjoy, 뭐뭐 을를 즐기다였네? 근데 을를에 해당하는 친구의 지금 ing네? 그럼 목적어네? 오케이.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동명사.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자, be동사 뒤에 이제 우리 기억하셔야 돼요. be동사 뒤에 ing 두 가지 형태 가능합니다. ing 하는 것이다 가 되면 얘는 뭐가 돼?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또 안 보일 것 같아가지고 잠시만요. 다시 한번 지우고 자, 다시 쓸게요. 옆에다 조금 옮겨가지고 써야 될 것 같아. 그래야지 화면에 다 나올 것 같아. 자, be동사가 나왔을 때 ing가 나왔다 하면 이 친구가 이제 두 갈래로 나뉘어요. 그죠? ing 하는 것, ing 하는 중 이렇게 되고 이다, 이다가 되었을 때 하는 것 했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뭐뭐 하는 것. 그지? 얘는 동명사.
뭐뭐하는 중 이러면 뭐야? 얘는 현재 분사가 되겠죠. 무슨 말인지 되셨죠? 한번 볼까? A doctor's role. 의사들의 역할은 saving, 구하는 것이다. 오케이. 그러면 얘가 뭐다? 동명사다. 그래서 B가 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긴 누가 봐도 이렇게 주어가 있고, 그지? 동사가 있었고 주격 보어가 딱 완전한 문장임이 확인이 됐고, 그러면 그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현재 분사임이 확인 가능할 거고요. 여기도 역시 그러네요. 그죠? 그래서 얘도 명사 수식하니까 현재 분사가 될 것 같고요. Drinking hot tea, 얘 자체가 지금 뭐를 쓰이고 있어? 동사 앞에 주어 자리에 쓰이네. 그렇기 때문에 아, 동명사구나. 그 다음에 6번 볼까? The랑 아까 명사 나왔다. 어허, 어허, the, an, 그 다음에 ing 하고 그 다음에 명사가 나왔다. 사라져, 사라져, 사라져. 이렇게 점점점 사라지겠어. 그럼 이 명사를 수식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현재 분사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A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7번 볼게요. About 보이면 빡 가야지. 그죠? 동명사. 왜냐면 전치사 다음에는 우리가 동명사를 쓰기로 했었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됐었다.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unit exercise를 풀어보도록 할 거고요. 늘 그랬다시피 선생님이 이렇게 하고 있을 테니까 pause 버튼, pause 버튼, 중지 버튼 누르신 다음에 앞에서 살짝 했던 거 복습 살짝 해주신 다음에 무슨 말이었는지 기억을 해주시고, 그리고 연필로 unit exercise를 푼 다음에 다음 영상을 재생, 아니, 다음 영상이 아니라 지금 일시 정지했던 걸 풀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Unit exercise를 다 풀어서 왔다라는 전제 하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1번 문제 보겠습니다. 주어진 단어를 각각 어법에 맞게 써보라고 했고요. 쓱 보기 전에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아, 지금 보어 자리인가? 아, 지금 명수인가? 먼저 파악을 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1번부터 4번 한번 볼까요, 여러분? 1번부터 4번을 한번 쭉 살펴보니까 기준을 한번 잡아볼게요, 선생님이. 지금 봐봐, 얘들아. 지금 다 동사다. 이형식 동사야. 이형식 동사야. 그지? 이형식 동사야. 이형식 동사야. 그 다음에 이형식 동사야. 이형식 동사야. 그치? 아니나 다를까? 자, 1번 같은 경우 1번부터 볼게. Working in the garden. 즉, 정원에서 일하는 것이 was very 굉장히, 여기가 지금 무슨 자리인 거야? 주격 보어 자리라는 거야. 보어 역할을 하는 분사 쓰임을 지금 물어보는 건데, 그러면 주격 보어 자리잖아. 기준이 뭐야? 그치. 주어지, 주어지. 그러면 지금 일하는 게 감정을 주는 거니까 얘가 어떻게 감정을 받아? 그치? 나는 피곤하다. 이게 뭐야? 지금 피곤하다.
감정 받은 거잖아, 이거는. 내가 피곤함을 줬다. 이게 바로 감정을 준 거니까. 근데 가든에서 정원에서 일하는 거는 감정을 주는 거겠지, 그치? 그래서 뭐하다? Tiring for me 라고 쓰시면 되고, 그래서 나는 어때? Tired 하죠. 그 다음에 볼게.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그 감정을 느꼈는지 받았는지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감동을 주다라는 뜻이에요. 터치가 감정으로 쓰이게 되면 동사로 감동을 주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만지다 아니야? 감정으로 두 가지 뜻 있죠, 그죠? 감동을 주다. 근데 그 도움에 의해서 감동을 받았으니까 뭐라고 하시면 되냐면 touched 하시면 되고, 그렇다면 그의 도움이 감정을 준 거죠? 그죠? 그래서 감동을 줬으니까 touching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3번 볼까? 그 게임의 결과가, 그럼 여긴 다 주어가 기준이 되겠네. 그죠? 가볼게. 자, 그러면 그 게임의 결과는 나한테 되게 어때야 돼? 그치? Disappointing 감정을 주니까 ing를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된 거야? 실망한 거니까 감정을 받은 거죠. 그쵸? 뭐에 의해서? 그래서 disappointed라고 하시면 되고요. 엔딩, 드라마 엔딩을 어떻게 사람들한테 지금 충격을 안겨준 거잖아. 준 거잖아. 그 감정을 준 거야, 지금. 그지? 그러니까 뭘 써야 돼? Shocking. 그리고 그걸 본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겠죠? 그래서 shocked. 선생님 요새 이제 집에서 선생님도 마찬가지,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일, 집, 일, 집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집에서 그러니까 할 게 이제 점점점 고갈되고 있는 거야. 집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찾아 했거든요, 선생님은. <laughs> 근데 그래서 요새는 뭐에 빠졌냐면, 그 옛날에 되게 선생님이 드라마를 막 그렇게 막 드라마 광 이건 아닌데 선생님이 좋아하는 장르들이 있어. 그래서 뭐 장르라든지 배우라든지 막 이런 류 친구들을 보고서 이제 명장 작품이 나에게 명작이다라고 했던 작품들이 몇 개 있는데, 옛날에 봤던 드라마들을 이제 다시 보기 해가지고 몇 화부터 몇 화에서 요약 정리를 아주 멋있게 아주 잘 해놓은 것들이 있는 거예요, 유튜브에. 그래가지고 요새 상속자들 너만 보인단 말이야 그거 알아요? <laughs> 응, 그거 다시 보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자다 보면 너네 마음은 이해할 것 같아. 핸드폰을, 얘들아 너네 취미가 뭐야? 그러면 핸드폰을 하는데 요새 친구들 대부분이 그러면은 막 세네 시간에 그냥 가 있는데, 그래서 어떻게 핸드폰만 하는데 그렇게 세네 시간만 가 이랬는데 제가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막 새벽 2시에 잠들기도 할 때도 있고 막 이래. 보다 보면은 그냥 연속 재생이 되잖아. 그러니까 보다 보면 또 그렇게 돼가지고.
그런데 TMI였고. 자, <laughs> 볼게요. 그 다음에 B번이 얘들아 문제가 좀 이상하지 않아? 어떻게 우리말과 일치하도 저는 선생님 PPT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 여러분들 교재 99페이지에 B번 보니까 다음 밑줄친 부분이 맞으면 O를 하고 틀리면 X 표시를 한 다음에 바르게 고치라는 문제로 나와 있어요. 근데 이 PPT가 지금 잘못 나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이게 옳은지 틀린지 한번 파악을 하면서 틀리다면 왜 틀린지 이제 이유를 설명하면서 고쳐보도록 할게요. 자, 1번 같은 경우에는 자, 기억하세요. 명수인지 보어인지 파악하셔야 되는데 아, 형태를 보아하니 명수인 것 같아요. 그럼 기준을 누구로 잡으라고? 수식받는 명사를 기준으로 두고 생각하랬어. 그 이야기가 지금 interest, 흥미를 주는 거잖아. 그래서 ing 괜찮겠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아, 2번 명수인지 보어인지 살짝 보니까 아, 앞뒤에 지금 명사 없고요. The, an 없고요. 그래서 아, 얘는 지금 뭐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아, 보어 자리, 주격 보어 자리의 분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기준을 누구로 두시면 됩니까? 주어로 두시면 돼요. 근데 영화는 감정을 받는 게 아니라 감정을 주는 대상이죠. 그래서 disappointing, ing로 쓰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그 다음에 3번 볼게요. 3번도 명수인지 보어인지 살펴보니까 비동사 뒤에 쓰였고요. 그래서 기준이 we일 것 같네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막 흥분한 거야. 어디에 가기 때문에? 스페인에 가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excited로 써야겠네요. 그죠? 이렇게 괄호를 묶어놓을게. 그 다음에 4번 볼까? 4번도 보니까 비동사 뒤에 쓰인 분사 형태이므로 아, 보어 자리를 지금 묻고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they를 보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들은요, surprised at his ability. 그의 능력에 놀랬대. 그 능력 때문에 얘들이 놀란 감정이니까 ed 괜찮겠죠? 이거 4번, 4번임. 그 다음에 5번 볼게요. The result. 여기 보니까 또 명수인지 보어인지 먼저 판단하려고 봤더니 앞뒤를 살펴봤더니 비동사가 보이고 그래서 기준은 the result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그 결과가 감정을 줬겠죠. 그렇기 때문에 amazing을 써야 한다. 그래서 5번은 X고요. ing로 바꾸셔야 합니다. 이해되셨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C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두 문장에서 밑줄친 부분의 쓰임이 보기와 같은 문장을 한번 골라보라고 하는데 여기 PPT에 문제점이 많네요. <laughs> 하지만 저는 문제점은 알죠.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럼 풀면 될 것 같아요. 그지? 그리고 여기도 여기였을 것 같아요. 그죠? 얘도 이걸 거고, 요걸 거고, 그 다음에 요걸 거고, 요걸 거예요. 자, 1번 보겠습니다. He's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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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오케이. 관사, 명사 사이에 요 친구는 뭐다? 아하, 현분이다. 현분이 뭐다? 뒤에는 명사 수식하는 친구다. 그럼 볼게요. A번. 동사 뒤에 문장이네. 동사 뒤에, 아, 동사 뒤가 아니라 sorry. 동사 앞에 주어 자리에 쓰였네. 얘는 그럼 뭐다? 동명사다. 그래서 A 아니고요. the랑 명사 사이에 있는 요 친구가 아, 얘랑 쓰임이 똑같는 현재 분사가 될 것 같네요. 그죠? 선생님처럼 이렇게 기호를 따라하면서 얘들아 필기를 해주시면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자, 선생님 머리를 잠깐만요. 오케이. 그 다음에 2번. 얘는 그의 꿈은 비동사 뒤야 뭐뭐하는 중, 뭐뭐하는 in, 인지 아니면 뭐뭐하는 것인지 생각하랬어요. 그랬더니 그의 꿈은 선생님이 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동명사임이 확인 가능했고요. 자, 1번 같은 경우는 the와 명사 사이네. 얘는 현재 분사겠네요. finish라는 동사 뒤에 ing네요. 그죠? 삼형식 동사. 우리 메가펩스로 배웠던 거 기억하시죠? 그죠? 그래서 얘는 동명사임이 확인 가능. 그래서 B. 그 다음에 3번 볼까? 그의 용기는 놀라움을 안겨주는 거겠죠. 놀라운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죠. 이렇게 주어랑 같지가 않죠. 그래서 얘는 현재 분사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명수인지 빨리 파악하셔야겠어요. 보어인지. 그랬더니 그 엄청난 피해가 우리에게 충격을 주었다. 충격을 준 이렇게 쓰이는 얘가 분사고요. 밑에 like라는 삼형식 동사 뒤에 ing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그쵸, 동명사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A번. 이해되셨죠? 이거 스스로 다 풀려져 있어서 돌아왔어야 됐어요, 얘들아. 알겠죠? 오케이. 여기까지. 7강은 3과까지 갈 필요가 없고 7-2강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그러면 요거를 싹 다 앞에서부터 정리를 해가지고 내용 정리 다 되신 다음에 챕터 테스트를 풀어주셔야 오답률도 적어질 거고 이해하기가 아주 편하겠죠, 그죠? 그래서 앞에서 영상 다 정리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 챕터 테스트 또 연필로 푸신 다음에 강의를 보도록 할게요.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